다시 한번 함성!
제가 이월 육일 날부터 삭발 단식하고 윤석열 대통령 업무 복귀하라고 삭발 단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태껏 삼십 대 때는 정말 철모르고 동교동에 비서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철이 들어서 자유우파 도봉산에서 만남의 광장에서 행동대장으로 있습니다. 민주당 놈들하고 싸우면서 얻어 터지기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라고 했지만 말뿐인 허울뿐인 비상계엄이고 사실은 계몽령이었습니다. 우리 이공삼공 자녀들이 늦게 깨달아서 지금 많이 많이 깨달고 있습니다. 또 오공도 지금 양비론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공도 머지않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러 올 겁니다. 저는 천구백육십 년생 쥐띠입니다. 저는 사십 대로 보이죠? 사십 대로 보이죠? 저는 사십 대나 마찬가지입니다. 심장이 펄펄 뜁니다. 비록 사지가 멀쩡하지 못하지만 왼쪽은 백마비였습니다. 동교동 비서로 있으면서 하루에 두세 시간 자고 그래서 과로 스트레스로 쓰러졌습니다. 이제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지난 이천십이 년에는 삶은 소대가리 선거에 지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지금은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삶은 소대가리가 당대표로 되었을 때부터 종석이 놈이 당헌 당규를 지 마음대로 주접들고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백이십만 당원 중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탈당한 소철훈입니다.
제 고향은 전라도 전주입니다. 전라도 전주. 제가 제일 처음에 전향해서 오세훈 시장 보궐선거 때 도우로 왔습니다. 도우로 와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행동하는 양심, 또 뭐 담벼락에 뭐라고 썼다고 막 뭐 하잖아요. 그걸 그, 글을 보더니 어이 새끼 김대중 빨갱이 새끼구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차 좋다. 명함 오천 장을 찍어가지고 다 버렸습니다. 다 버렸습니다. 사실은 지금 우리 착한 대통령께서 이 안에 계십니다. 제가 설날부터 하루에 삼십 분 내지 한 시간씩 아침에 일곱 시 반 전후 도착해서 마이크를 잡습니다. 근데 어제는 제가 굉장히 몸이 힘들더라고요. 이제 단식 사 일 차인데 어제는 좀 힘들어서 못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늦게 삼아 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 대통령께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놈들이 탄핵 스물아홉 번이나 탄핵을 하고 이재명이 개새끼 선거 조사했다고 보복 탄핵했습니다. 세상에 그놈하고 저하고요. 저는 완전 장애인이고요. 그놈은 짝퉁 장애인입니다. 프레스에서 뭐 다쳤다고 하지만 지금 멀쩡합니다. 그런데 장애인 행사하면서 이천십이 년에 민주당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 소철훈, 전국장애인위원회 부위원장 이재명 같은 동급이었어요. 그 개새끼하고. 그렇지만 행동하는 양심 절대로 뒤지지 않고 자유우파 끝까지 남겼습니다. 끝까지 남겼습니다. 사실 이번에 우리가 부정선거가 했다는 것은 하늘이 알고 땅이 압니다. 그런데 민주당 놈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 니네가 부정선거 했으면 어떻게 윤석열이가 당선됐냐? 개소리합니다. 그건 개소리입니다. 올바로 부정선거 없이 우리가 표를 얻었다면 이백오십만 표 내지 삼백만 표를 얻었다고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주장합니다. 제 말이 맞을 겁니다. 이제 양파 껍질 벗기듯이 하나 둘 벗겨가지고 있습니다. 머지않아서 머지않아서 들통날 겁니다. 머지않아서 미국 관타나모 수용소로 끌려갈지도 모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작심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커들이 십이월 삼일 날 구십구 명이 잡혔잖아요. 그래서 실토했답니다. 그 사람들. 우리가 사실은 바이든하고 트럼프 선거에 참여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남은 거는 이재명 걸려갑니다. 그런데 오늘 뉴스 들어보니까 이재명 개새끼가 뭐 제일 당사였다, 뭐 상생소통한다고 에라이 호로 새끼야. 상생소통해? 빌어먹을 개새끼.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이가 삼십육 퍼센트 얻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당이든 야당이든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갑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나오는데 왜 삼십육 퍼센트 얻었겠습니까? 지엠피가 담배농사 지면서 그 돈을 가지고 삼백육십 개 주랭랑 쳐가지고 그 동네 주민들이 모두 학교를 못 보내고 등록을 못하고 해서 그 소문이 장안에 나버렸습니다. 또 이재명이 십새끼가 에? 십 대 때 성폭행 해가지고 다섯 명이 성폭행해서 해서 소년원 갔습니다. 그것이 사실로 밝혀질 겁니다. 제가 취재할 겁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추우니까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